1941년에 일본이 진주만을 폭격했을 때, 아, 우리가 고립주의를 유지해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국제주의로 선회를 했거든요.
아,
전 세계 190개 나라 가운데 한 50여 개국과 조약 동맹을 맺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이 동맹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
음,
그 저 미국과 아주 먼 곳에 군대도 파견해야 되고, 그렇게 해서 1950년 이후 한 70년 동안 그 미국의 이른바 세계 경찰 노릇을 해서 자유질서를 유지하고 자본주의를 유지하고 민주주의를 유지해서 많은 미국, 한국 그리고 유럽의 국가들이 이제 잘 살게 됐지 않느냐.
네. 음, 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우리가 좀 받아야겠다, 청구서. 그게 사실 트럼프뿐만 아니라 민주당 진영에서도 그런 기류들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그동안 했던 역할들 이제는 동맹들 잘 살게 됐으니까 우리 때문에 이제 너네들도 좀 역할 좀 해.
음.
너네들도 좀 돈 좀 내. 사실 이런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런 정서들이 굉장히 미국에서는 많고요. 그 이야기를 사실 직설적으로 가감없이 동맹에게 하는 인물이 바로 이제 트럼프인 거죠.